대아티아이 현대로템에 그렇게 눈이 가더라고요. 근데 오늘 장에서도 이 두 종목 좀 밀려나고 있는데 아직 바닥은 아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일단 당일 매매로 끝내자라고 말씀드렸던 정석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제가 이제 오버나이트 하지 말고 당일로 끝내자, 매매를 당일로 끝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철도주를 유심 있게 보고 있다라고까지 언급을 드렸는데, 어제 철도주 대아티아이가 11% 정도 시장 급락에도 불구하고 대아티아이가 유일하게 11% 정도 급등 포지션이 나아졌던 그런 부분들, 역시나 당일 매매로 끝내자라고 했던 부분들이 오늘 마이너스 3%로 일치를 하게 되면서 오늘 조금 흔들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말씀 좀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또 빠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확대가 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자, 역시나 제가 철도주를 말씀드리면서 이런 말씀드렸었죠. 24일경 남북 철도단에 대해서 조사단이 실사를 진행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재료적인 부분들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그리고 북미 정상회담이 9월 달에 좀 있을 확률이 높은 그런 부분들이 되겠고, 여러 가지 대북 관련된 이슈가 7월 달 중순부터 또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한 관점에서 본다면은 시장 반등을 할 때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섹터로 대북 섹터. 자, 제약바이오 섹터는 조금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이죠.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이지만 그동안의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던 대북 섹터가 고점 대비 하락 포지션으로 나온 상황이고, 그 고점 대비 하락 포지션으로 나왔던 상황에서 다시 한번 재료가 나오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제약바이오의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순환매성 매매는 대북주로 쏠릴 확률도 제가 봤을 적에는 충분히 있는 그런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는 오늘 3% 정도 하락 구간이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하지만 변동성이 확대될 구간입니다. 변동성이 확대될 구간이지만 상승 변동성도 있고 하락 변동성도 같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수 포지션을 상당히 잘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트레이딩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중수급 초보분들은 절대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중수급 이상 되시는 분들께서는 이번 머니게임에 동참해도 무방하다는 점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역시나 이번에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 시장의 주도 섹터로 지금 철도주의 주도 섹터의 종목이 되겠죠. 그래서 61선을 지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은 61선을 한번 하방 이탈하게 된다면 강하게 또다시 저점에 대한 지지적인 부분들을 한번 테스트할 과정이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61선을 기준으로 해서 매매하신 전략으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역시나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21선 그리고 11선 굉장히 강한 어떤 저항 라인들이 존재하고 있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라인들 돌파하고 있는 그런 라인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적에는 한번 상방 돌파는 한번 강하게 나올 가능성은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